서울메트로가 후원하는 희망T캠페인, 이 캠페인은요, 기후변화로 인한 전세계 재난재해 피해를 입은 기후 난민들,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현실에 놓인 어린이들에게 영양결핍 치료식과 티셔츠를 보내주기 위한 캠페인입니다.
나눔, 희망, 세계로 희망여행 떠나자 우리 모두라고 적어주셨습니다.
기후난민 어린이의 생명을 보호하고 살릴 수 있는 희망티 캠페인의 전개를 선포합니다.
지속적으로 좋은 나눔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희망브리지와 계속해서 좋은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검토를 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기후난민 어린이들을 살리기 위한 희망티 캠페인을 시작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 레바논과 요르단을 오가며 최학래 대동, 사진가 윤승준. 네, 이렇게 내빈들께서 정성스럽게 만드신 희망 티셔츠. 자, 기후난민 서울메트로가 후원한 희망 티와 함께 1200여 명의 기후난민 어린이들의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희망티 캠페인에 참여가 기후 난민 어린이에게 이러한 영향.
나눔과 희망이란 주제로 오늘 퍼포먼스를 하게 됐습니다. 그 희망이 정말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세계 어디인들 반드시 희망이 필요한 곳, 나눔이 필요한 곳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솔선해서 거기에 첫 불씨를 이곳에서 지핀다고 생각하고 대한민국이 세계에 없어서는 안 되고 꼭 필요한 나라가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기후난민 어린이들에게 사랑의 티셔츠를 만들어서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제가 만든 티셔츠를 다른 아이들이 입고 사랑을 <laughs> 느꼈으면 좋겠어요.
이런 뜻깊은 행사에 저희 아이들하고 같이 참가할 수 있어서 너무 이제 뿌듯하고요.
시리아 난민 어린이들에게 제가 그린 티셔츠를 주니까 매우 뿌듯해요.
난민 친구들한테 그 에너지 같은 힘을 주셔서 살려줄 수 있는 걸 알게 되어서 좋았고요. 이런 그림을 직접 그리다 보니까 좋은 체험이 돼서 친구들도 도와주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제 옷을 입고 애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어린이들한테 가는 거니까 좀 열심히 그리려고 노력했어요.
미술관에서 이제 그 봉사자분들이 오셔가지고 티도 그려주고 이제 그런 걸 이제 많이 이제 행사 진행 같은 걸 도와주게 되는데 되게 뜻깊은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작은 관심이 너무너무 큰 혜택과 사랑으로 돌아가니까요. 희망T캠페인 꾸준한 관심 부탁드립니다.